네, 잘 오셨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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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뉴스 아이티 보고 오셨군요. 네, 네, 네. 됐습니다.
내란 측의 윤석열을 박승희 의원께서 법률적인 건, 박희승 의원께서 법률적인 건 설명을 하실 거예요. 근데 윤석열이 다시 대통령직을 수행하면 우리나라 훈기가 올 것입니다. 이 나라에 어둠이 걷히고 훈기가 올 것입니다. 반드시 예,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 초, 이 초 남았어, 이 초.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예, 안녕하세요. 여수시 출신의 조계원 의원입니다. 예, 십이월 삼일 내란의 밤에 수방사령부, 방첩사, 특전사, 정보사령부, 경찰 총동원됐는데 윤석열 검찰 독재공화국에 검찰이 빠졌습니다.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예, 내란의 핵심 빌런 검찰이 드디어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정치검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해체해야 되겠죠? 네. 다시 기소청과 수사청으로 분리해야 되겠죠? 네. 검수완박 완수해야겠죠? 네. 더불어민주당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자, 다 함께 외쳐봅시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네, 감사합니다.
이 내란 세력들이 윤석열 지금 탈옥했지요? 네. 조용하지요? 네. 왜 그럴까요? 지금 헌재 선거가 다가오니까 조용히 지금 숨죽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집결해서 우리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에게 신속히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고 촉구를 해야 됩니다. 맞지요? 예. 저도 그럼 빨리 외치겠습니다. 탈옥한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검찰 심우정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감사합니다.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공범 심우정을 심우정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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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나한테 물어보니까 내가 지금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내가 아니 이거를 행진을 밤 저녁마다 이걸 하고 다녔어. 그랬더니 어떤 남자분이 근데 도대체 이거 아니 모두의 응원이라고. 네,
윤석열 파면까지 함께 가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대학교 사 학년의 대학생인 강민지라고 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십이월 삼 일 계엄령이 선포된 날부터 제 생일인 오는 삼월 십일일까지 저는 민주시민으로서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광장에 나왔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느라 바쁘기도 하고 졸업 논문도 해야 되고 졸업 작품도 만들어야 하지만 나라가 멀쩡하지 않으면 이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제가 바라는 생일 선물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건 바로 내란 후계 탄핵과 내란 동조 국힘당의 해체입니다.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민중께서 바라는 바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법원과 검찰은 주권자들의 목소리를 조용히 합니다. 윤석열을 풀어주고 윤석열에게 조성되었습니다. 저는 법원 출구가 자칫하면 사람들 눈에 윤석열에게 죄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될까 봐 두려웠습니다. 극우 세력을 표창했던 제이 촛불집회 사태 같은 게 일어날까 봐 두렵습니다. 국민들이 두려워하는 검찰이 처벌을 검찰이 우리가 바라는 첫 번째는 내란 후계 파면입니다. 두 번째는 이를 비롯해서 모든 내란 잔당들이 처벌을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주권자로서 검찰을 규탄합니다. 현재의 신속한 파면을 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무너뜨린 자들에 대한 수사기관의 엄중한 수사를 요구합니다. 우리 모두가 똑똑하게 지켜볼 것입니다. 민중은 결국 부패한 검찰 권력으로부터 승리할 것입니다.
윤석열이 파면되는 날까지, 내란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지치지 맙시다. 오늘 밤 이 광장 함께 지켜주세요. 내일 집회에서 또 만납시다. 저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만 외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는 내란 속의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검찰을 향해서 함께 규탄의 목소리 내봅시다. 검찰도 공범이다. 심우정은 사퇴하라! 검찰도 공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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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우정은 사퇴하라! 네, 지금 많은 기자분들께서 올라와 주셨는데요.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어제 오늘에 이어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까지 우리의 집회는 계속될 것입니다. 이 광장을 채우는데 여러분들의 걸음만큼 후원이 많이 필요합니다. 집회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모금에 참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앞에 화면에 띄워진 비상행동 공식 계좌인 카카오뱅크 심규엽으로 후원을 계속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렇다면 이 시간 함께 구호외칩시다. 윤석열 폐지! 같이 한번 더 크게 함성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윤석열 파면! 네, 배우분들의 안전사항을 위해서 한 가지 공지드리겠습니다. 배우분들께서 중앙차로를 넘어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안전을 위해서 중앙차로를 넘어가지 않고 안쪽에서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구호외칩시다. 시작!
윤석열을 영원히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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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끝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서로를 향한 연대의 구호 한 번 더 외쳐봅시다. 내란 세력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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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이 뜨거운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공연 순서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정득님 이 자리로 오셔서 우리의 뜨거운 열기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노래하는 사람 임정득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곡은요, 소금꽃나무라는 곡 부르려고 해요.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정말 힘들게 일하면 땀이 흠뻑 나잖아요. 그 땀이 옷 속에 스며들어서 하얗게 번지는 걸 보고 누군가가 소금꽃 같다, 그걸 피우는 여러분들이 소금꽃나무 같다라고 쓰여있는 글을 보면서 만든 곡입니다. 그 고된 노동을 마치고 그리고 또 어느 누군가는 아픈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잘못된 것을 바꾸고 싶은 그 선한 마음들이 여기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소금꽃나무라는 곡 드리겠습니다.
서러움 머금은 땀방울 등 뒤에 몰래 스며 하얗게 꽃을 피우고 말하지 못했던 슬픔과 내 앞에 놓인 절망 그 속에 희망을 찾아서 하얗게 피어난 소금꽃 눈부신 열매를 맺고도 가질 수 없는 슬픔에 다시 꽃을 피워내는 그대여. 아침이면 어디 있는지 모르는 희망을 찾아 길을 쓰고 버텨온 사람들, 서러움 머금은 땀방울 등 뒤에 몰래 스며 하얗게 꽃을 피우고 말하지 못했던 슬픔과 내 앞에 놓인 절망 그 속에 희망을 찾아서 하얗게 피어난 소금꽃 눈부신 열매를 맺고도 가질 수 없는 슬픔에 다시 꽃을 피워내는 그대여. 하얗게 피어난 소금꽃 눈부신 열매를 맺고도 가질 수 없는 슬픔에 다시 꽃을 피워내는 그대여. 같이 해볼게요. 하얗게 피어난 소금꽃 눈부신 열매를 맺고서 두 팔을 활짝 펼치고 저 거친 세상 속으로 저 지친 어깨에 흐드러진 꽃을 피우는 그대는 소금꽃 나무. 감사합니다.